안녕하세요, 민아입니다. 오늘은 제 사연인데요. 이상해도 잘 들어주세요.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비염이라는 질병 같은 게 있었어요. 그런데 다행히 계속 비염은 다른 사람에게 옮기는 게 아니라 저는 학교를 다닐 수 있었어요. 비염은 심해져서 저는 매일 밤마다 눈이 부었고 가끔씩 조퇴를 해서 병원 가는 일도 많아졌죠. 저는 숨을 쉴 때도 쉽게 쉬지 못하고 매일 입으로만 숨을 쉬었어요. 코로는 냄새도 잘 못 맡았죠. 그래서 저는 제 몸이 싫었어요. 숨 쉬지도 못하고 코로 냄새도 못 맡고 꼭 죽을 병도 아닌데 죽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. 매일 병원에 가서 안약만 받고 나아지질 않아요. 네, 저도 정말 힘들죠. 그런데 힘들 때 힘들다는 생각 먼저라기보단 내 가족도 나처럼 힘들 텐데 나도 조금만 참자라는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럼 민디오 마칠게요.